자, 그 <clears throat> 교재 503페이지 제12장 그 Sensitive Data Exposure라고 하는 건데, sensitive라고 하는 단어는 검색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민감하다, 예민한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고, 그다음 exposure라고 하는 단어는 뭐 노출, 응? 뭐 발각, 뭐 이런 <clears throat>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해석하면은 뭐예요? 민감한 데이터가 노출되는 뭐 취약점이다, 뭐 이런 내용이죠. 이쪽 내용은 저거 아닐까? 평문 데이터를 전송하지 말고 뭔가 인코딩하거나 암호화해서 보내자. 그러면 가장 먼저 생각할 게 뭐가 있어요? 암호화해서 보내자. 이런 게 나오면 그 HTTPS라고 하는 SSL 있잖아요. 그게 일단 가장 먼저 떠올라야지. 예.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내용인데 일단은 <clears throat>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게 어디냐? A6번이네요. A6 Sensitive Data Exposure. 얘도 시나리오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저희 몇 가지만 할 건데요. Base 64 인코딩 한번 가보실래요? 에? 로그아웃 되어 있네. <clears throat> 자, Base 64 Encoding Secret이라고 하는, 네, 예제를 가지시고 여기 예제에서는 뭐 쿠키에 뭔가 저장돼 있다, 암호화된 게 저장돼 있다, 뭐 일단 이렇게 알려주긴 하는데 일단 이 시나리오 내용을 보기 전에 그 Base 64 인코딩이라고 하는 게 뭔지 알아야 되겠죠? 이 Base 64는 8비트씩, 그러니까 8비트 데이터를 6비트씩 구성하여 64개 문자, 그러니까 64개 문자, 숫자, 기호로 치환하는 인코딩 방식이래요. 그러니까 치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금방 decoding 되지 않을까요? 뭐 사람이 직접 해서 decoding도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사람이 직접 decoding하면 힘드니까 뭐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뭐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해서 decoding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Base 64에 대해서 제대로 처음 나오는 내용이니까 그 예제를 한번 해보는 걸로. 어, 그래서 여기 교재는 어차피 다 되어 있는데 교재 보고 하면은 좀 의미가 없으니까 뭐 시스코라고 하는 이 소문자 있죠? 다섯 글자. 요거를 Base 64로 인코딩을 한번 해보겠대요. 그러면은 일단 필요한 게 이 각각의 문자에 대한 그 8비트 이진수 값이 필요하거든요. 뭐 저걸 외우고 다니는 분은 거의 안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스크트 코드표를 검색하시면 야, 요즘 위키백과가 이 표가 몇 개월 전부터, 예, 좀 지저분하게 나오던데 상관없다. 여기 어차피 이진수 값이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 다 있으니까 시스코 이게 시스코래요.
8비트니까 앞에 0 하나 좀 이따 붙이자. 어, 뭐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C, I, S, C, O. 그 다음에 I, 이게 I고, 그다음 S, 이게 S, C는 아까 위에 했으니까 바로 갖고 오고. 그 다음 알파벳 O는 요거네. 여기는, 음? 자, 여기에는 지금 7비트까지만 있으니까 앞에 0 붙이면 8비트로 만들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하신 다음에 이 얘네들을 이 나열을 해요, 쭉. 그 나열하면서 몇 비트로? 6비트씩. 네, 6비트씩 나열, 이렇게 나열해서 6비트씩 만들랍니다. 이렇게 어디까지 했죠? 잠깐 이상한데? 자, 처음부터 이상한데요? 6비트씩 해야 되는데 5비트씩 완전 있네. 앞에는 5비트가 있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뭐, 아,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아, 또 까먹었다. 아, 여기까지 했지? 6비트면은 이렇게 되고. 내가 이거 할 차례냐? <clears throat> 자, 그 마지막은 6비트가 모자르잖아요. 그럼 00으로 채워요, 이렇게. 보통 부족한 데를 채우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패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패딩. 그럼 요거 이제 10진수로 바꿔요. 어, 암산하기 귀찮으면은 우리에겐 계산기가 있으니까. 자, 계산기도 이게 프로그래머 용어로 바꾸신 다음에 이진수를 여기다 이진수 체크하고 붙여넣기 하면은 10진수 24. 그다음에 지금 어차피 이진수지? 10진수 54, 10진수 18. 이런가? 지금 이거냐? 37, 51. 맞게 하는지 모르겠네. 24, 54.
60이랍니다. 자, 그럼 이 십진수 값을 base 64 인코딩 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얘는 지금 아스키투니까 여기다가 base 64, 음, base 64 코드표라고 검색하면은 나무 위키 가면은 이쁘게 정리되어 있을 거거든요. 하는 방법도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여기 보면은 찾으면 돼. 대문자 A부터 Z, 그다음 소문자 A부터 Z, 그다음 숫자는 0부터 9까지, 그 다음에 기호 플러스하고 슬래시 또는 마이너스 아니면 underbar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럼 2, 4면은 뭐냐? Y죠? Y. 그 다음 5, 4는 2, 3, 7은 저기 L이겠죠? 소문자. 그 다음 51이면은 소문자 Z, 2, 4면은 대문자 I, 5, 4면은 2, 그 다음에 60이면 파이네요. 그리고 아까 이게 부족한 부분을 0으로 채웠잖아요. 이렇게 한 번 채우면은 부등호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두 번 채우면은 부등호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채운 만큼. 음, 요거를 그냥 하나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부등호. 이렇게 하시면 이 시스코라고 하는 평문 문자를 base 64라고 하는 방식으로 인코딩을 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직접 이 짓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 어, 이걸 왜 이렇게 하고 있어? 다 리눅스에서도 그 에코 명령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이트도 있고, 인코딩 decoding 사이트. 그 다음에 우리가 쓰고 있는 Burp Suite 있잖아요. Burp Suite에서도 이거 인코딩, decoding 기능 다 있어요. 자, 그 리눅스에서 한번 예, 해보면요. 자, 에코 마이너스 n 시스코 파이프 base 64. 그럼 Y2LZ Y28 등호 맞죠? 제가 한 거랑. 만약에, <clears throat> 만약에 decrypt 한다면 예, 인코딩된 문자 넣으시고 뒤에다가 파이프 한 다음에 base 64 마이너스 D 아니면 마이너스 2개 decode. 예, decode 하면 시스코라고 나오네요. 그죠? 아니면은 너무 뭐 긴 거야. 그러면은 뭐 구글에다가 Base 64, 뭐 base 64, 인코딩. 그럼 여기 첫 번째 여기 사이트 많이 있잖아요. 여기 가면은 지금 decoding인가? 그치, 지금 decoding이지. 인코딩, 인코딩이지. 그럼 여기 시스코, 예, 인코딩 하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제가 한 거랑 똑같지. 그다음에 decoding. Decoding 하려면 decoding 클릭해서 여기다 넣으시고 decoding. 예, 그럼 시스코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들 많이 있고, 그다음 Burp Suite에서도 어디인가에 있어요. 어디에 있더라? 또 헤맨다. Burp Suite 어디 있더라? 여기 있네. 여기 윈도우 가면은, 어, detach decoder라고 있죠? 아니, 왜, 아니, 여기가 detach가 아니야. 여기 디코더라고 있잖아, 그냥. 어? 예, detach가 아니지. 자, 디코더 <clears throat> 클릭하면은 여기 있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 디코더 클릭, 아, encoder를 먼저 보면은, encode 보면은, 평문 URL HTML base 64, ASCII hexa, hexa, octal, binary, gzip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decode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다 있어요. 예. 아니면 뭐 파이썬 가지고 코드 만들어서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래서 여기 지금 base 64, 인코딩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방식인지 아시겠어요? 보안상 좋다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아, 보안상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은 그건 치환 방식이라. 저 GitHub는 볼까? 아, 여기도 보면은 저기 인코딩, decoding 해주는 그 사이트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시스코 바로 나오네요. 그죠? Decoding은 decode 눌러서 해야지. 바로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왜 이름이 base 64, 왜 64인지 알겠어? 아, 64개 문자로 평문을 치환시키니까. 그 다음에 64 말고도 뭐가 있냐면 base 32가 있어요. Base 32는 얘는 8비트 데이터를 몇 비트씩? 5비트씩 구성해서 몇 개의 문자로? 32개 문자로 치환한대. 그래서 문자가 대문자 A부터 Z, 숫자는 2부터 7 이렇게 되어 있대요.
얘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0부터 9, 기호 플러스 슬래시가 있는데 64개. Base 32는 이렇게 32개의 문자로 치환을 한답니다. 얘는 볼게요, 그냥. 자, MEG인데 8비트 이진수값. 이걸 5비트씩 나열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10진수로 바꾼 다음에, 자, 모자란 부분 어떻게 한다? 패딩. 하나, 둘, 패딩 3개 있죠. 그러면 이게 등호 나중에 몇 개 붙여야 돼? 3개를 붙여야 되겠지. 그래서 base 32 코드표를 보고, 예, 나무, 이건 위키백과네. Base 32 32개의 문자를 보고 치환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치환하면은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이거 리눅스에서 바로 확인해 보면은 echo 마이너스 meg base 60, 32 뭐 이렇게 나오네. 그죠? 반대로 <clears throat> echo 마이너스 n base 32 decode MEG 이렇게 나오네. 그죠? 그 base 32도 있다면 뭐도 있을 것 같아? 내가 교재에는 일부러 안 넣어놨는데. Base 16. Base 16은 몇 개의 글자? 16개의 글자로 인코딩하는 방식. 자, 다음 문자는 어떤 방식으로 인코딩 된 것인가? 뭐 두 개 중에 하나겠죠? 64 아닐까요? 뭘 보고 알 수가 있어? 네, 소문자가 보이죠? 그러니까 소문자가 보이면, 아, base 32는 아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Base 16은 교재 안 나눴지만, 뭐 검색해서 보면은 base 16 코드, 에이, 이거 말고 이미지로 봐야 되나? 이건가? Base 16은 0, 2, 아닌데? 그냥 코드표에 뽕이 없냐, 왜. 이거 맞나 보다. 음, 그냥 이렇게 4개씩 해가지고 16개 16진수 간 숫자 있지. 그냥 그걸로 이제 하는 방식이라 뭐 딱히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대문자, 소문자 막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등호가 있으면 100%지. Base 64. 어? 일단 base 64 인코딩, 이렇게 뭐야, 대문자, 소문자도 있고 이것도 있으니까.
Base 64 뭔지 아시겠어요? 네. 악성 코드를 유포할 때 보통 스크립트나 이런 것들을 평문으로 이렇게 해서 유포하기보다는 보통 이렇게 난독화 같은 걸 많이 하거든요. 공격, 그 악성 코드를 만드는 사람들이. 그래서 난독화도 난독화지만 난독화도 다 하고 나서 또 이렇게 base 64로 인코딩하고 또 저걸 어떻게 또 한 번 또 인코딩하고. 그러면은 분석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보자마자 어 base 64구나. Decoding하고 decoding하고 그러니까 난독화 좀 이게 난독화 좀 배열 써가지고 이쁘게 정리하고 그러면 이제 코드가 이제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많이 써요. 그 공격할 때도. 그러면 이제 시나리오로 돌아와서 이 시나리오는 하는 게 뭐냐면은 그 쿠키 정보에 stored, 뭐 encrypted 쿠키가 너의 secret이 저장되어 있대. Encrypted 쿠키. 그럼 쿠키 정보를 봐야 되겠는데? 그럼 Burp Suite 어디 갔냐? 아, 왜 꺼버렸지? 뭐, 끌 수도 있지. 나 아까 뭐 decode 뭐 하고 하면서 닫아버렸구나. 그지? 자, 이거 뭐야? 업데이트 하지 말고. 그럼 이 Burp Suite를 새로 실행하시면 이거 해야 될 거 뭐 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Proxy에 가서 일단 intercept는 끄시고 그다음 options에 가서 요거 intercept server response 이거 체크를 해주셔야 돼. 아시겠죠? 사용할 때. 그리고 다시 intercept로 오시면 되겠고. 우리가 항상 이거 실행할 때 그냥 개강으로 켜가지고 다 세팅된 상태로 시작을 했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이 시나리오로 가볼까요? 일단 intercept on 하신 다음에 이 시나리오 페이지를 다시 선택을 하고 핵 버튼을 눌러 보시면 이렇게 intercept가 될 건데, 자, 여기에 보시면 이 뭐 시나리오에서 알려주잖아. 쿠키, encrypted 쿠키. 자, 쿠키에 보니까 뭐 정말 secret이라고 하는 게 있네요. 그죠? Secret. 그 요게 뭔지 찾는, 예, 그 예제이거든요. 그럼 카피해서 여기다 옮겨놓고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은 이 퍼센트 %EF가 뭔지 알면 답이 나오거든. 이 퍼센트 %EF는 뭐냐면은 URL encoding, decoding. 얘 앞에 퍼센트가 들어가 있으면 URL 인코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URL 인코딩이라고 해서 URL에다가 포함시켜서 막 파라미터랑 변수값 보내잖아. 그 변수값 보낼 때 알아먹을 수 없는 형태로 보내면 안 되기 때문에 뭐 한글이나 뭐 기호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저렇게 인코딩돼서 전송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앞에 퍼센트가 붙어 있거든. 그리고 결국 16진수 값이야. 네. 근데 이제 앞에 퍼센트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decoding 하려면 이렇게 URL decoding 검색해서 뭐 여기 있네요. 여기다가 퍼센트 EF를 넣어주시면은 decoding 하면은 여기 뭐라고 나오지? 슬래시래, 슬래시. 그럼 이거 결국에 요거 아니야, 이거? 그치? 자, 그럼 이거 base 64입니까? 32입니까? 어? 슬래시가 있는데 대문자만 있다고 또 base 30이라고 단정 지으면 안 되지. 그래서 이 문제가 일부러 저렇게 만든 건가? 의도가? Base 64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0부터 9, 기호 플러스 슬래시가 있죠. 근데 base 32는 어떻게? 대문자랑 2부터 7. 자, 요것만 만약에 이게 뭔지 몰랐다면 base 32로 착각할 수 있지. 응? 근데 슬래시가 있잖아, 마지막에. 슬래시. 그럼 base 64지 뭐, 이거는. 응? Base 64. 그럼 이게 원본이 뭔지 찾으래요. 그러면은 이거를 리눅스에서 바로 할 수 있잖아. 이거 <clears throat> interceptor는 끄고. 자, 칼리에서 에코한 다음에 뭐 <clears throat> 마이너스 n 고쳐넣기 해주시고. 만약에 내가 뭐 저 슬래시를 못 봐서 base 32로 내가 착각을 했다면 base 32로 했을 때 뭐라고 나와요? invalid input이라고 나오잖아, 어차피. 그치? 만약 64 하면은 뭔가 나오겠지. Any bugs래요, any bugs. 아, 이 예제가 secret이었지? 그러니까 any bugs 맞겠네요. 그치? 그래서 원래 평문은 any bugs이더라. 예, 이런 식으로. 뭐, 짧으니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 에코를 통해서 decoding 하시면 되고, 만약에 길다 싶으면, 사이트 이용하시거나, Burp Suite 이용하시고, Burp Suite의 decode 기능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base 64 decoding 할 수 있는 파이썬 코드를 이용하시거나, 뭐 알아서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고. High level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High level 페이지는 똑같고, 키에 뭔가가 있나 봐요. 자, Burp Suite intercept하고 시나리오 페이지를 다시 선택.
자, Burp Suite intercept 됐거든요. 자, secret에 보니까 여기에도 뭔가가 있어요. 이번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intercept는 끌게. 끄고, 자, 얘는 base 64, base 32, 일단 base 32는 아닌 것 같지. 어? 왜냐하면 base 32는 뭐라고 했어? 대문자 A부터 Z, 숫자 2부터 7인데, 대문, 어, 소문자만 있고요. 뭐 숫자도 0도 보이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base 30이 아니고. 그 다음에 base 64일까요? Base 64면은, 야, 적어도 대문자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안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적어도 하나 이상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얘는 base 64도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나는 base 64, <clears throat> base 64로 나는 굳게 믿고 싶어. 그럼 한번 해보면 알지. 아닌가 봐. 그치? 이상하게 나오잖아. 이거 어떤 형태입니까? 여러분들 과정 진행하면서 많이 봤잖아. 저런 형태의 문자. Hash값 아니야, hash값 저렇게 되면? 야, base 64, base 30이 아니면 저따구의 문자들은 거의 hash값 아닐까? 물론 암호화된 데이터가 될 수도 있는 거지. 뭐 AES나 뭐 3DES나 DES로 암호화된 데이터가 될 수도 있지만, 이 예제에서는 아마 hash값일 건데, 이럴 때 칼리에서 지원하는 도구 있죠. Hash identifier인가? 요거 실행해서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면 되죠. 자, 무조 100%는 아니지만, 예, 어떤 걸로 되어 있다? 아, SHA-1으로 될 확률이 크다. MySQL 뭐 5버전에서 이걸 썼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100%는 아니지만, 그러면 이제 요거는 control C에서 나가시고, 우리 이런 hash값 이런 거 있으면 <clears throat> 구글에다가 hash killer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hashkiller.io라고 있죠. 예, 예, hashkiller.io. 자, 여기로 가신 다음에 여기 hash cracker에 뭐 아무거나 클릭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여기 SHA-1 cracker 가서 여기 hash값이 간단한 거라면 나오겠죠. 자, 붙여넣기 하고 그 캡처 VC F J J H Q <clears throat> submit.
자, 보니까 뭐래요? Any bugs 물음표다라고 나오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거는 그 hash값이다. 아시겠죠? Hash값. Medium은 안 해봤는데 한번 medium도 봐볼까? 자, 일단 medium으로 바꿨고요. Intercept 1하고 다시 시나리오를 네, 선택을 한 다음에 보면은 medium 레벨도 보니까 쿠키 쪽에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데 뭐냐, 똑같네. Medium이나 high랑 똑같아요. 그냥 SHA-1 hash값. 자, 그래서 이 시나리오에서는 Base 64라고 하는 걸 알려주면서도 Base 64는 예, 그렇게 썩 좋은 그런 암호화, 암호화로 말하기도 웃기지. 그러니까 치환시키는 인코딩 방식이라 그러니까 중요한 데이터는 어떻게 해라? 뭐 hash값으로 해서 저장시키든 또는 뭐 암호화를 하시든 뭐 그런 걸 이제 강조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내용은 여기까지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끝.